다음 소식입니다. 이재명 정부의 첫 국정감사가 3주간의 일정을 모두 마무리했습니다. 대법원 세종 이전 논의가 주목받는 등 성과도 있었지만 여야 정쟁으로 지역 현안이 제대로 다뤄지지 못한 점은 큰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이번 국감 충청에 남긴 것은 무엇인지 서울지사 이재곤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이번 국감에서 가장 큰 성과는 대법원 세종 이전 논의가 처음으로 이슈화됐다는 점입니다.
대통령 집무실과 국회의사당 제2청사가 세종에 지어질 예정입니다. 대법원을 이전시키는 논의가 지금 선행돼야 된다. 그것이 타당하다라고.
현재 이 대법원의 세종시 이전도 현재 법안만 개정이 된다면 추진할 의사가 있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법 개정을 전제했지만 1조 원이 넘는 대법원 서초동 신청사 계획이 혈세 낭비 논란에 휩싸이면서 세종 이전 가능성이 새롭게 부각됐습니다. 홀대받아온 백제왕도 복원 사업이 국감 지적을 계기로 재개될 길이 열리고 국가유산청이 전담 조직을 다시 만들겠다고 밝힌 점도 성과로 꼽힙니다.
신라 왕경 추진단은 그대로 살아있는데 폐지된 백제왕도 추진단 어디 갔습니까? 이 추진단의 근거였던 총리 훈령까지도 사라진 상태입니다.
TJB 단독 보도로 드러난 충남대 무용학과 교수의 갑질 의혹도 국감 도마에 올라 여러 의원들이 철저한 조사를 촉구했습니다.
대전방송에서 나온 방송을 제가 잘 봤어요. 저는 이 부분과 관련해서 대학이 너무 안일한 게 아닌가.
하지만 지역 현안이 실종된 점은 큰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대전과 충남도 국감에선 국민의힘 단체장과 민주당 의원들 간의 감정 대립 등 정쟁이 부각되면서 대전 충남 행정통합이나 공공기관 이전 등 현안은 뒷전으로 밀렸습니다.
자료 못 드리겠습니다. 국가 위임사항이나 아니면은 국가의 사업을 대행하는 이런 부분들을 국회의원들이 국정감사 와서 비판하고 문제 제기를 하고.
발언 기회를 안 줬는데 왜 발언을 해요? 아니, 자료 요청을 했으면 제가 진행을 할 건데 그렇게 오만한 자세로 국감을 왔습니까?
당초 국감을 지렛대 삼아 숙원 사업을 해결하거나 이슈화를 기대했던 충청으로선 이번 국감에 아쉬움이 남지만 지방선거를 앞둔 만큼 여야 대립이 클 수밖에 없었다는 분석도 있습니다. TJB 이재곤입니다.